바닷속에는 비키니시티뿐만 아니라 또 다른 도시 및 마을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네모바지 스폰지밥에 등장했던 마을과 도시들을 찾아 정리하였으며 그저 캐릭터들의 대사로 언급되는 곳들은 제외하고 확실히 모습이 드러나는 마을과 도시만 뽑아보았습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나왔었는지 지금 바로 보시죠. 제일 먼저 등장할 것은 바로 메롱시티입니다. 해저 밑바닥에 위치해 있으며 아주 어두컴컴하고 음침한 도시죠. 심해어들이 살고 있는 이웃도시라서 그런지 주민들의 생김새부터 시작해 말투도 특이하며 시계도 이상하고 화장실도 진짜 이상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섭고 기이한 곳에서 뜻밖에도 아주 정상적인 주민이 한 명 있었는데 바로 이 녀석이었죠.
꼬마 메롱 와 메롱. 천만의 말씀.
이 메롱시티는 시즌10 걸작의 탄생편에서 잠깐 재등장하였고 꽤나 익숙한 얼굴의 물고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뚱이와 스폰지밥을 피해 징징이가 선택했던 징징빌라. 이 징징빌라에 입주하고 나면 모두가 똑같은 집에 살고 똑같은 생활을 하며 안정되고 반복된 일상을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징징이는 징징빌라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그토록 싫어하던 스뚱 듀오를 보지 않을 수 있으니 기뻐했었지만 반복되고 지루한 일상에 무료함을 느껴서 금방 지쳐버리고 맙니다. 청소기를 가지고 장난을 쳤던 친구들에게 쓴소리를 날린 징징이가 징징빌라에서는 그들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입장이 되었죠. 결국 그는 다시 비키니시티로 돌아가기 위해 탈출을 감행하고 맙니다. 핑핑이가 스폰지밥의 곁을 떠나 이리저리 떠돌아다닐 때 우연히 어떤 도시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그냥 봐서는 비키니시티와 별다른 모습은 보이지 않으며 에피소드에서도 구체적인 도시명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만 해외 스폰지밥 위키를 살펴보니 베스베가스라고 합니다. 이게 어딜 봐서 베스베가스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식당, 커피숍, 호텔을 비롯한 각종 가게가 있는 것을 보니 갖출 것은 다 있는 도시군요. 그 다음은 잊혀진 고대의 도시 아틀란티스입니다. 아틀란티스는 고도의 기술력으로 여러가지 발명품을 만들고 예술 분야에서도 큰 힘을 가지고 있으며 엄청나게 많은 부를 축적한 도시입니다. 도시의 건축물들 또한 미래에 볼 수 있을 법한 건물처럼 생겼죠. 그리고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 전쟁을 치르던 시절 각종 최첨단 무기들을 개발하였기 때문에 국력도 튼튼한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플랑크톤이 아이스크림을 쐈나봐. 고마워, 플랑크톤.
아틀란티스에서 친구들은 각자 관심 있는 분야를 체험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데요. 특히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방울에 관심이 있었던 스폰지밥과 뚱이는 대형 사고를 치기도 했었습니다.
어서 병사를 출동시켜라.
사실 시즌5의 아틀란티스뿐만 아니라 시즌1 용왕대 스폰지밥 에피소드를 보면 이전에 아틀란티스가 처음 나왔었는데요. 여기서 언급된 아틀란티스는 넵튠을 비롯한 다른 신들이 살고 있는 궁전 도시이며 만약 스폰지밥이 요리 대결에서 승리한다면 넵튠의 궁전에서 신들을 섬기며 즐겁게 요리를 하면서 지내게 될 것이라고 했었죠. 스폰지밥 세 번째 극장판인 핑핑이 구출 대작전에서는 애틀랜틱 시티가 등장하며 도시의 중심부에 지어진 궁전에는 바다의 지배자 포세이돈이 살고 있습니다. 애틀랜틱 시티는 반짝이는 불빛으로 가득 찬 화려한 도시이며 수많은 카지노와 호텔 그리고 상점들이 즐비하여 이른바 관광도시로 여겨지는 장소입니다. 영화에서는 납치된 핑핑이를 구출하기 위해서 스폰지밥과 뚱이가 먼 길을 떠난 뒤 도착한 곳이 바로 이 애틀랜틱 시티였죠. 그런데 영화 속에 등장한 이 도시는 실제로 미국 뉴저지에 있는 휴양도시인 애틀랜틱 시티를 모티브 삼아 만들었으며 각종 카지노와 관광 명소들이 있기 때문에 유명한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해보자면 신적인 존재들이 있을 법한 궁전 도시로 나왔던 아틀란티스와 최첨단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는 미래적인 아틀란티스, 그리고 세 번째 극장판의 애틀랜틱 시티는 각각 다른 장소이며 그나마 차이점이 있다면 극장판의 애틀랜틱 시티는 실제 미국의 도시를 참고하여 만들었기 때문에 포세이돈이라는 통치자가 있음에도 이곳이 왕국이라는 느낌은 비교적 많이 없는 것 같네요. 스폰지밥 첫 번째 극장판에서 등장했던 쉘시티를 기억하시나요? 엄밀히 말하자면 도시가 아니라 해변가에 위치한 기념품 가게이며 바싹 말린 해양생물들을 비롯해 잡다한 것들을 판매하는 상점입니다. 바닷속에서는 이 쉘시티가 한번 떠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는 위험한 도시로 알려져 있었으며 플랑크톤의 계략으로 쉘시티에 보내진 넵튠의 왕관을 회수하기 위해 스폰지밥과 뚱이가 험난한 여정을 겪게 됩니다. 스폰지밥은 비키니시티를 떠나서 이리저리 방황하던 중 추락사고 때문에 자신의 이름도 기억나지 않는 기억상실증에 걸린 채 곧바로 뉴켈프시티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멀리서 보이는 높은 건물들의 모습과는 달리 창문은 깨져있고 거리는 더러운 황폐하고 삭막한 도시였죠.
이 도시는 정말 이상해.
그리고 특이하게 뉴켈프시티 주민들은 방울을 무척 무서워했는데요. 알고 보니 방울을 부는 것을 막는 방울 공격대 조직 때문이었고 스폰지밥은 그들을 제압하여 시민들이 방울을 마음껏 불어도 되는 환경을 만든 덕분에 뉴켈프시티의 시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실제로 뉴켈프시티의 시장이 20년 동안 시장 자리를 맡으면서 방울 공격대를 몰아내지 못했다고 했는데요. 이는 그의 무능함을 보여주었던 장면이죠.
시작은 내가 20년 동안 못했던 일인데.
추가로 뉴켈프시티의 큰 건물은 뉴욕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모티브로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폰지밥과 뚱이는 해파리 사냥을 하던 중 우연히 해저 바닥에 위치해 있던 작은 마을을 발견합니다. 메롱시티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있는 마을처럼 보였으며 마을 주민들의 눈은 전부 하얗고 꾀죄죄한 모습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알고 보니 초롱아귀를 닮은 뚱보 아줌마를 대장으로 섬기고 있던 폐쇄적인 부족사회였고 매우 열악하고 낙후된 환경에서 전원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일을 겪으며 마을의 주민으로서 인정받은 스폰지밥과 뚱이는 비키니시티로 돌아가려 했으나 마을 주민들은 용납하지 않았고 집게리아까지 추격해 왔었죠.
손님들이 아주 꽉 찬 거 있지?
플랑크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집게사장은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마을의 은행에 게살버거 비법서를 보관했고 이때 잠깐 등장했었던 마을의 이름은 머나먼 마을이었습니다.
일이 잘 풀리는데.
비키니시티로부터 82km 정도 떨어져 있는 지루한 마을 덜스빌. 이 마을은 게살버거 비법 탈출을 포기하고 은퇴를 결심했던 플랑크톤이 정착을 위해 선택한 장소입니다. 여느 마을처럼 평범해 보이고 꽤 규모가 있는 쇼핑센터가 있는데요. 마트의 이름은 따분한 마트입니다. 아무튼 플랑크톤은 덜스빌 마을의 어르신 요양센터에서 살기로 결정했었죠. 반전을 담은 에피소드라서 혹시나 아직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중교통, 빌딩을 비롯해 시민들 모두가 방울로 이루어진 방울마을도 빼먹을 수 없겠죠. 심지어 방울교도소도 있었고 나중에는 이곳에 방울리아 가게를 차려 장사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주 기괴하고 도무지 정체를 알 수 없는 섞어랜드 기억하시나요? 스폰지밥과 징징이는 섞어랜드에 거주하는 손님에게 버거 배달을 해주게 되었는데 정작 섞어랜드에 도착하고 보니 모든 것들이 이상했고 말 그대로 뒤죽박죽 섞여버린 마을이었죠. 심지어 이전에 섞어랜드로 배달을 하러 왔던 배달 기사들도 길을 헤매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이런 장소는 없겠지만 만약 섞어랜드에 갈 수 있다면 정신병부터 걸릴 것 같네요. 또한 이 에피소드는 방영 당시 징징이의 자살괴담과 관련하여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곳은 바로 쭈글납작시티입니다. 징징이가 몰던 버스가 바다 깊은 곳으로 추락했고 그곳에는 상상하기 힘든 수압 때문에 모든 것이 납작하게 쭈그러드는 쭈글납작시티가 있었는데요. 수심이 무려 이 정도라고 하며 버스 역시 점점 찌그러지는 등 메롱시티와 이상한 마을보다 훨씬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도시였습니다. 오늘 비키니시티를 제외한 다른 도시 및 마을들에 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